우선은 일봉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 날 이 구간들, 자, 302지수부터 305지수들 전반적으로 지켜내는지 굉장히 중요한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선은 그 구간들 지켜내고 반등을 좀 준 모습들인데요. 그래서 급락된 이후에 이 구간들 이겨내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 야장 때도 보자면 지금 추세 상단부를 다시 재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는 있죠. 근데 지수 자리값으로는 우선은 지금 310지수, 315지수 아래부터는 지속적으로 300지수, 295지수 굉장히 큰 진폭의 저항대들이 크게 크게 놓여있기 때문에 여전히 조심스러운 매매 전략이 펼쳐져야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우선 추세 하단부들부터 전반적으로 심리적인 가격대들, 저항대들 거의 다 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을 노릴 수 있는지를 봐야 되겠고요. 우선은 예상 저항들, 예상 지지력들은 당연히 어제 전일 저가를 그대로 둘 거고요. 그 다음에 1차 저항은 전날 고가, 그 다음에 다시 이 구간 아래 구간이 지지가 된다면 우선은 갭 하락으로 빠졌던 구간을 메꾸는 데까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지력 302지수, 1차 306지수, 그 다음에 2차 저항은 310지수까지 열고 대응을 할 생각이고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틱이나 5분봉짜리 작은 그림들에서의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추세 하단부를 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눌림이 있더라도 우선은 310지수 아래부터는 매도 쫓아간 것보다는 큰 눌림 이후에 반등을 조금씩 노려서 전반적으로 빠진 구간의 3분의 1이든 절반 정도를 먹는 게 오히려 더 매매할 때는 마음이 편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이번 주 장중 거래일이 별로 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상태인 거고요. 그다음에 시가대 지지력들 확보하는지를 보고 나서 싸우시던지 아니면 추세를 넘어간 이후에 눌림에서 매수 대응들 여전히 유효하겠다. 저번 주에 300지수 지지력에 신경을 쓰자고 말씀드렸는데 우선은 300지수 지지만 됐고 아직은 더 빠질지를 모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야간장 때 눌러서 반등했던 것들 오늘 잘 지켜내고 추가적인 반등이 있는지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현지 시각으로 12일이죠. 우리 시각으로 오늘 밤에 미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계획이 발표될 예정인데요. 해외 선물 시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전략을 짜가면 좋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뭔가가 큰 걸 기다리는 듯한 모습으로 놓여 있죠. 자, 이 구간 달러 인덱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지수 영향이든 경제 영향이든 모든 게 달러와 유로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요. 미국 이슈도 당연히 유로에 반대적인 영향을 그대로 줄 겁니다. 우선 달러 인덱스를 보자면 추세를 그대로 지키고 있고요. 분봉상에서도 대추세를 여전히 하단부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 고가를 2월 8일 날 찍은 이후에 정확하게 고가 이상을 강력하게 테스트하는 그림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이야기는 이게 고가인 상태에서 수렴 보합을 들어서 향방을 결정하겠다는 이야기고요. 그렇게 된다면 오늘 이슈가 이거 방향을 결정하겠다. 그렇다면 아시아 유럽장은 이 차익 물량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크게 벗어나는 그림보다는 우선 혼조세 양세 뛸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다면 보합권에서 지지력 매매 여전히 유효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큰 방향성은 지표 발표 이후에 보는 게 좋겠죠. 자, 달러 인덱스 향방에 주목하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유로 달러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돌파가 있는지를 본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졌죠. 가다가 눌림목에서 잡고 위쪽으로 돌리는 그림들 보고 싶다. 자, 그렇다면 아시아 시장의 이 자리들 그대로 지지력에서 매수 배팅을 줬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저가는 이 구간대 지지력들을 그대로 받아낸 모습들입니다. 한마디로 박스권 내에서의 큰 오차 없이 여전히 박스권 내에서 놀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고가만 약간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이동이 돼 있는 상태죠. 여전히 보합 구간에서 끝났고요. 저가 눌림에서의 매수 반등들 여전히 유효하겠다. 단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짧은 손절로 대응하는 것보다는 길게 여유 있게 보시는 게 훨씬 더 낫고 분할 대응 싸움이 더 유리한 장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유로 저항 여전히 1.2400대 아래 구간을 그대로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예상 저항은 13500까지 열고 볼 생각입니다. 단 이 구간들은 우선은 제가 볼 때는 두 마디로 나눠 있다고 보이고요. 이 구간 마디와 그 다음에 이 윗구간 마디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들 저항점들을 안착한 이후에 윗구간이 열리는 거고요. 우선은 지금 상단부 근처에서 테스트하는 도중이다. 그래서 여전히 저는 눌림에서 눌린 구간에서 이 윗구간 1.2300대를 돌파하는지를 볼 생각이고요. 그게 돌파가 한다면 123500까지 이을 생각입니다. 당연히 쫓아간 매매보다는 분할로 대응해서 눌림 단가를 맞춘 상태가 좋을 것 같고요. 저가를 빼거나 그 다음에 지지했을 때 다시 추가적인 저가를 낮췄을 때 지속적으로 반등하는 그림도 여전히 나올 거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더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이 달러 인덱스 혼조상에서 좀 더 여유 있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crude oil입니다. Crude oil 저희가 추세 61달러 초중반까지를 매도 추세로 열고 그 다음에 이 구간부터 매수 롱포를 되돌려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각각의 매수 자리들에서 30pip, 50pip을 튀어주었지만 여전히 매도 쪽으로 눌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추세로 500pip, 600pip을 먹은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60달러 아래에다가 단가 맞출 생각을 하고 롱포는 싸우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단타분들은 뭐 하나 돈으로 60에서 70만 원, 적게는 40만 원을 한 세 번 연속 먹을 수 있었을 관계고요. 그 다음에 60달러 아래다가 맞추는 롱포들은 여전히 지니까 추가적인 돌파 여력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61.50부터 빠른 진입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60달러 기준으로 위에 150pip, 아래로 150pip을 치고 60달러로 오늘 확인하는 모습이고요. 여전히 이 구간에서의 지지력은 추세를 지키고 매수 쪽으로 홀딩해서 갈 수 있는지 전략을 짤 생각이고요. 그 구간들 오늘 지지만 잘 되고 그 다음에 60달러 확인하는지를 지속적으로 볼 생각입니다. 여전히 그 롱포들은 단가가 69.50부터 60달러 부근에 놓여 있을 거기 때문에 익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추후에 눌리면 다시 매수 진입, 그 다음에 그냥 간다면 예로 매수 롱포를 째는 전략도 여전히 유효하겠다 보고요. 오늘 데일리 관점에서는 58.50대 지지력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예상 저항은 60.50까지를 추가적으로 여는 모습으로 60달러 안착을 하는 그림들이 나오는지 눌림 매수 배팅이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봉도 한번 살펴볼게요. 짤막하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거죠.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잡아서 저희가 단타부터 시작하는데 롱포는 오버를 해도 좋고 대신 단가를 이 구간 아래에다 맞출 준비를 하고 싸워라. 그래서 분할 진입을 해서 이 구간대 테스트하러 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들이죠. 여전히 유효하겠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골드입니다. 골드는 또 전일 거래일 때 이 구간에 매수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리딩 때도 다 같이 드렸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바로 돌파하기 어렵기 때문에 눌림을 기다렸다가 유로와 crude oil을 저희가 공격적으로 베팅하고 있기 때문에 골드는 좀 보수적으로 이 아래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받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단 굉장히 큰 수익도 주고는 있지만 한 계약으로 600, 700달러의 수익을 주고는 있지만 아직 굉장히 롱포로 찔 수 있는 그림은 아직 아닙니다. 여전히 오늘 수렴 구간 보합권들 지지력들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거고요. 눌림 매수 여전히 유효하겠다. 13150 지지력에 13230까지를 추가적인 돌파를 하는지 볼 거고요. 이 구간들 돌파가 된다면 다시 보합권 상단부까지 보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 아직은 혼조세이기 때문에 여전히 저항 지지력에서 눌림 매수 전략들을 아직 유효하겠다고 보고요. 롱포가 아닌 이상은 200달러, 100달러 이상만 나더라도 익절을 잡고 하는 매매 여전히 유효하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